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치노치 하노치입니다. 여긴 점프맨 했던 곳인데 언니가 저한테 뭘 써뒀더라고요. 여기에 뭐라고 써있을까요? 하노치 방송 대박 기원 구독 좋아요 버튼 쾅쾅! 맞아요. 좋아요 버튼 쾅쾅 눌러주세요. 네, 저 언니가 저한테 아주 기쁜 말을 해줬네요. 그러니까 죽여야겠지? 히. 여기 어디야? 네, 어쨌든 언니가 참 저에게 고마운 말을 해줬네요. 하노치 방송 대박 기원 구독 좋아요 버튼 쾅쾅! <laughs> 이 말처럼 좋아요 구독하기 꽝꽝 눌러주세요. 근데 누가 자꾸 날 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아, 안녕. 뿅.